안녕하십니까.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하는 저의 유튜브 친구, 그러니까 유친 여러분, 찬양사역자 김선유입니다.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 매우 반갑습니다. 예. 8월 24일, 즉 오늘은 제 생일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축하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제가 며칠 동안 제 핸드폰을 잊어버려서 여러분들을 찾아뵙 줄 못할 줄 알고 도선아 강도사님께 실방 없다고 알려달라고 해서 광고가 나갔는데 극적으로 핸드폰을 찾았습니다. 그래서 종전과 같이 한국 시간 목요일날 오전 11시에 실방합니다. 예, 그럼 목요일에 봬요. 좋은 밤 되세요. 사랑합니다.